이 직선 용접기는 길이 천육백까지 용접이 가능한, 아, 직선 용접기고요. 아, 지금 테스트 모재를, 아, 한 육백 정도 되는 모재를 이렇게 올려놓고, 어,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용접은 알곤 재살 용접 방법입니다. 자, 여기서, 어, 수동, 자동 선택을 하고, 어, 일단 수동에서는 뭐 토치를 이렇게, 자, 예, 이렇게 해서 토치 전진, 어, 후진 이렇게 다 확인해 볼 수 있고, 자동에다 놓고, 어, 자동 운전, 어, 이렇게 누르면 토치가 이렇게 내려옵니다. 일단 그래서 이제 용접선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다시 기동을 한번 더 누르면, 어, 정해진 길이만큼 이렇게 용접이 되는 겁니다. 현재는 한 육백 밀리미터 정도 맞춰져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용접이 끝나면 자동으로 원위치로 리턴. 네.